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제목을 빛이 어둠에 비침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빛을, 빛은 비친다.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어, 비친다라고 하는 말은 에, 말씀의 빛은 어두운 인간에게 비치는 것을 말하고 있고, 비치는 것은 빛의 속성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어두운 인간에게 말씀의 빛은 쉬지 않고 비치게 했습니다. 그런데 어둠이 깨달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하는데 어두운 것은 어, 뭐를 말하느냐? 우리가 사단에게 잡혀 있는 것을 말하고 어, 죄에 잡혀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죄와 아, 사단에게 잡혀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어, 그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데 영계의 창조도 들어있고, 영계를 창조했는데 영계 중에서 어, 이 흑암 어, 원래 하나님 우리는 그 영적 영물을, 영계를 창조하셨는데 나중에 그 중에서 타락이 되어져서 결국은 마귀, 사단, 악령, 귀신이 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두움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지금도 빛은 어두움을, 어두움에 비칩니다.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두움에 있거든요. 불신자들은 다 어두움에 있습니다. 어두움에 비치지만은 비치는데 어두움이 깨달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예수 믿으러 와야 되는데 안 오고 있습니다. 비치지만은 왜냐하면 못 깨달으니까. 요즘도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 불신자들에게 천국과 지옥을 얘기하고 이 세상과 아, 저 세상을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저 세상에 있다는 것은 알고 있어요. 에, 그러나 그들이 좋은 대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착한 일을 하면은 좋은 데 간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아야 천국에 가고 예수와 믿은 사람은 어둠, 지옥으로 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자꾸 비추어야 됩니다. 전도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도해서 어둠이 있는 자를 빛의 자녀로 전달을 인도하는 그런 축복이 우리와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가문에 일어나는 큰 축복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고 있지만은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빛으로 왔지만은 아직도 우리 가족들 중에서 빛으로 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고 우리 친구들, 우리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둠에 있습니다. 이 어둠에 있는 자를 빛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이 빛의 자녀로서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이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